요한일서 5장 1절부터 12절의 내용을 보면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절부터 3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가 되는 계명을 준수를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4절부터 5절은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있다. 이 세상은 바깥에 있는 세상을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요한 당시의 세상에 대한 영지주의자에 대한 이야기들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을 이기는 믿음이 있다. 그 다음에 6절부터 12절에는 믿음의 대상이 누구냐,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라는 걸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요한일서를 보면서 사랑이다라고 얘기하고 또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것은 영지주의자가 잘못된 예수님 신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해놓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의 오늘 본문 보면요, 하나님의 자녀가 누구이냐? 성경은 요한은 계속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다. 그러니까 어둠의 자녀 또 하나님의 자녀, 세상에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차이가 뭐냐? 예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들, 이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그 다음 얘기가 나오는 거죠. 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구나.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그리스도이심을 믿지 않는 자들이 지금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지주의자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녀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났다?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2절에 한번 보십시오. 2절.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자, 뭐라고 그랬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다음 얘기하죠. 그의 계명을 지킬 때 비로소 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거는 조건이죠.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을 때, 하나님을 사랑하면 당연히 계명을 지키게 되고요. 그러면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 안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랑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그것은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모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거는요, 로마서의 이야기와 좀 다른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로마서는 안에서부터, 믿음에서부터 믿음 안에 있는 이 믿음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이것은 이 두 가지를 같이 섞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바깥에서부터 나오는 걸 얘기하는 거죠. 믿으면 당연히 그 다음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잘라서 보려고 그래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믿음은 같이 붙여서 보는 거예요. 믿음과 믿음의 행위는 같이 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 부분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분명하게 알 수 있어요. 자, 그의 계명을 지킨다라고 얘기하는데 그의 계명은 뭐냐? 요한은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 서로 사랑하라 라는 계명이에요.
자, 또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뭐냐? 주의 계명을 지키는 것, 그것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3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해요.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자, 하나님의 자녀가 우리가 다 됐어요. 우리 입으로 고백하죠. 하나님 정말 사랑합니다. 그러면 그 증거가 뭐냐는 거예요. 방법이 뭐냐는 거예요. 그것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계명들, 그걸 지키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랑한다는 증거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 계명들은 어떤 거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라고 얘기해요. 이 무겁다라는 표현은요, 유대인식 표현입니다. 유대인들의 율법학자들이 계명을 613가지를 기록을 해놨는데 이 계명들 중에 이거 정말 지키기 힘들고 어렵겠구나 하는 것들을 무거운 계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반대로 지키기 쉬운 것, 뭐 이런 것들은 뭐 가벼운 계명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내 멍에는 무겁지 않다, 가벼우니라, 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이 얘기는 이건 지키기 어려운 게 아니다, 쉬운 거다, 이 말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이 말하는 이 무거운 것이라는 것은, 야, 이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계명들은 지키기 어려운 게 아니다. 이건 쉬운 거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건 누구나 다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그러므로 누가 세상을 이기겠느냐 이 얘기하는 거죠. 자, 누가 세상을 이긴다. 이 세상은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요한의 표현에 의하면 누가 영지주의자들을 이길 수 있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야기하죠. 누가 이기냐면 4절 한번 보십시오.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자, 하나님께로부터 나면 다 세상 이기게 된다. 하나님께로부터 나면 그 영지주의자들이 얘기하는 그거 아니다. 충분히 이긴다. 그것은 믿음이다. 믿음이 있어야 이기는데 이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 5절에 계속 얘기해요. 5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길 자가 누구냐? 왜 갑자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다고 얘기할까요? 이 얘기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대표적으로 영지주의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며칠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영지주의자 중에 대표로 뭐 신봉자라고 얘기하나요? 뭐 창시자라고 얘기하나요? 그 사람이 요한과 다퉜어요. 그 에피소드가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요한이 목욕탕을 갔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가 그 요한을 보고 난 다음에 그냥 옷도 안 입고 도망을 쳐버렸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이렇게 대면하기 싫은 사람이었는데 그가 뭐라고 얘기했느냐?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요한한테 세례를 받을 때 성령이 임해서 그때 그리스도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역을 3년 하고 난 뒤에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난 뒤에 그 그리스도의 영이 떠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된, 그 완전한 그냥 인간이라는 거예요. 더 이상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 예수님이 부활하지도 않았을 뿐더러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을 필요도 없다고 얘기한 사람들이 영지주의자예요. 초기 영지주의자들의 생각들이에요. 영지주의자가 다양합니다. 근데 요한이 얘기하는 영지주의자는 바로 그런 영지주의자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지 않죠. 다시 오실 주님을 믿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지 않으면 세상을 이길 자가 누가 있겠느냐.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6절에 아주 재밌는 이야기를 해요. 이 6절. 6절부터 8절 한번 보십시오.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자, 왜 이야기를 요한이 이야기했냐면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가 바로 예수님이신데 이 예수 그리스도가 물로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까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당시 영지주의자의 주장이 뭐냐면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을 때, 물로 세례를 받았을 때 그리스도의 영이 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떠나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도 아니고 그리스도가 아니시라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자가 되지 않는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요한은 얘기하는 거죠. 그게 아니다. 예수님은 태어나실 때부터 물과 피로 임하신 분이다. 그래서 성령께서 보증을 해주고 계시지 않느냐. 지금도 성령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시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이거는 초기에 영지주의자들과 요한과의 논쟁을 이해하지 못하면 이 본문을 이해하기가 조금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누구나 다 구원함을 받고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하고 난 뒤에 그 다음 얘기예요. 11절과 12절 한번 보십시오. 왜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느냐? 그 예수님이 어떤 거냐? 11절 12절 읽겠습니다. 시작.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우리가 믿어야 되느냐? 그 믿음을 갖고 세상을 나가서 이길 수 있느냐? 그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지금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고 계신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는데, 영원한 생명을 주셨는데 그 생명을 주신 방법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구원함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는데 그것이 정말 중요한 거 아니냐. 그러지 않으면 우리가 영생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하는 거죠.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 당연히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게 하셨으니까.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고 지금도 성령님으로 살아 계시니까 그분을 믿기만 하면 누구나 구원함을 받는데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따라서 구원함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셔서 생명을 얻어야 우리가 영생을 누리게 된다. 그러니 너희들 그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이겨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달아야 될 내용이 뭐냐? 딱 하나만 봅시다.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우리가 날마다 입으로 고백하잖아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정말 사랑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 말로만이 아니죠. 중요한 건 그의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사랑하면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지키기를 쉽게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걸 내가 뒤돌아보셔야 돼요. 주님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주님이 기뻐하는 걸 하게 돼요. 그리고 그 일들을 애쓰고 수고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 편에서는 또 어떨까요? 하나님의 그 일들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그 모습을 보면 그 성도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실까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의 일을 위해서 믿음을 지키려고 애쓰고 수고하는 성도들을 보면 정말 그렇게 마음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기도도 더해주고 관심을 갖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마찬가지죠. 우리 하나님도 우리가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러고 하나님이 원하는 걸 안 하면 하나님 좀 섭섭해 하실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열심히 한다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방법대로 세상이 움직여가고 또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면 정말 주님은 기뻐하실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이 자리에 참여한 귀한 성도 여러분, 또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늘 하나님 사랑한다는 게 뭘까 고민하시겠지만 주님의 말씀, 주님이 기뻐하는 것을 열심히 지키는 성도, 그 성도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하나님의 기뻐하는 일들을 늘 생각하고 지키고 애쓰는 믿음의 거룩한 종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